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렉서스 알엑스 삼삼공 P grade 차량입니다. 연식은 지금 공오 년식인데 어, 역시 명차 많습니다. 썩어도 준치 많습니다. 지금 십구만 킬로미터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때 당시에 뭐 들어갈 수 있는 뭐 파노라마 썬루프라든지 전동 트렁크라든지 아주 고가의 오디오라든지 귀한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어, 지금 뭐 한 십분의 일 정도 금액에 지금 판매해 드리고 있는데 가솔린 차량이라서 굉장히 정숙하고 조용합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P grade 모델인데 L grade 모델보다 이게 더 비싼 차량이에요. 어, 그리고, 어, 전차주분께서 쭉 정비를 해오면서 타오던 차량이고, 최근에 정비했던 것들은 이제 냉각수 쪽, 어, 냉각계통, generator, 어, 그 다음에 separator, 그 다음에, 어, 라지에이터 쪽, 이런 것들 수리를 다 봐놨다고 하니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한 달 이천 킬로미터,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도 됩니다. 자, 렉서스 알엑스 삼삼공 P grade 모델 완전 무사고 차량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앞쪽 헤드라이트고요. 자, 렉서스 그릴, 어, 들어가 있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아주 굉장히 화려하네요. 클리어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삼천삼백 씨씨 가솔린 육 기통 엔진이고요. 자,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차량 엔진 사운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차가 지금 십팔 년 정도 됐습니다. 공오 년식이니까 십팔 년 정도 되어 있는데, 자, 사운드 굉장히 좋죠. 어, 전차주분께서 generator, alternator, 그 다음에 라지에이터 쪽, 냉각수 쪽, 그 다음에 그 정비 이력이 다 있어요. 예전부터 정비해오던 이력이 있고요. 어, 연식은 좀 됐습니다만 보시는 그대로 아주 실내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네, 잘 되어 있고요. 썬루프, 이때 당시에는 뭐 이런 썬루프가 있는 차가 거의 없었죠. 한국에는 아예 없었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그리고 이 시트, 이 가죽 재질이 아직 지금 봐도 아주 굉장히 고급스러운 재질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 썬루프도 아주 특이한 방식으로 이렇게 열리죠. 음.
자, 뒤쪽에, 어, 트렁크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건 이제 뭐 덮개인데 요건 나중에 뭐 벗겨내셔도 되고요. 트렁크 뭐 살짝씩 사용감이 보이고 있고, 요때 당시에 또 전동 트렁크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예, 그 클리어 타입으로, 어, 대로등이 되어 있죠. 자, 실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까지 전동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 뭐 여기 이백이십 볼트 이런 것도 연결이 되어 있네요. 자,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좋은 차가 너무너무 많아요. 이 열 시트 폴딩은 이쪽에서 이 스위치를 내리시면, 자, 이런 느낌으로 거의 평평하게 되죠. 예, 요거는 이제 덮개거든요. 이걸 뭐 떼어내셔도 될 것 같고, 예, 이런 느낌이에요. 자, 조수석 쪽 뒷자리는 이렇게 이쪽에서 또 폴딩을 시킬 수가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폴딩이 되고 있습니다. 이건 덮개로 이렇게 뭐 가리는 형식인데 뭐 벗겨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자, 도어는 깨끗합니다. 여기 뭐 덮개는 없네요. 예, 여기도 아주 굉장히 고급 재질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예, 시트 가죽도 굉장히 아주 고급스러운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평평합니다. 가운데 바닥까지 평평하게 되어 있고, 자, 이렇게, 예, 이런 것들 있고요. 자, 뒤쪽에 송풍구 있고요. 자, 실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 썬루프, 자, 아, 이렇게 열리죠. 여기까지. 예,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 있고요. 자, P grade 모델이죠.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도 열었고요. 자, 원터치로 상하향 뒷자리까지 다 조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이라든지, 아, 이런 것도 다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우드가 있는데 살짝씩 뭐 금이 가 있어요. 이쪽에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있고요. 어, 시트는 뭐 십팔 년 된 차 <laughs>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죠? 아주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조작 버튼들 이쪽에서 이렇게 전동접이, 예, 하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런 버튼들이 있어요. 예, 이쪽에, 예, 전동으로 핸들도 위아래로. 와, 이때 당시에 뭐 정말 들어갈 수 있는 고급 옵션이 다 들어가 있고요. 예, 크루즈 버튼까지 십구만 육천오백팔십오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요. 이쪽에 뭐 센터 fascia 쪽 오디오, 어, 들어가 있고요.
예, 키는 뭐 이쪽에 두 개 다 있고요. 뭐 리모컨까지 있고요. 예, 변속기, 열선 시트, 어, 하이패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요거는 지금 이 대시보드가 살짝씩 이 갈라짐 현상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좀 덮개로 씌워놨는데 그냥 덮, 덮, 덮어서 타셔도 될 것 같고, 아주 뭐 이렇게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와, 요때 당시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신기하죠? 공오 년도에 솔직히 파노라마 썬루프 있는 차 타보신 분들 계신가요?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아, 요렇게 열리는, 이렇게 되는구나, 이게. 예. 자, 그 다음에, 어, A 필러 쪽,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핸들에도 아주 고급스러운 우드가 들어가 있고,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지 안 걸려 있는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숙하고요. 이쪽에 뭐 변속, 어, 변속기라든지 이런 것도 충격도 없고, 예. 아, 명차는 명차 맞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차 지금 당근카에서 저렴한 금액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